자기규율 예방체계를 구축하려면 위험성 평가가 정말 중요하지. 우리 구성원들이 모든 협력사에서 사용하는 각각의 위험성 평가 기법과 절차를 숙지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에스케이케미칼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이에스에이 기법을 사용하는 것이 위험성을 파악하기 위해 좋아 보이는데 협력사에서 어떻게 하면 쉽게 할 수 있을까?
어, 다음 주 제이에스 회의해야 되는데 빨리 적어야 되겠다. 아, 이 절차가 너무 복잡해. 자, 보자, 이게 제이에스를 만들려면 SK케미칼 절차서 한번 볼까? 이 규정으로 많아가지고 이거 하기 너무 힘든데. 아, 이거 하기 너무 힘든데.
기존 제이에스에이 작성 시스템은 작업 단계별 위험 요인을 개개인이 직접 입력하여 역량 차이로 인한 완성도 차이가 발생하고 인적 오류로 인한 위험 요인 파악이 누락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어, 일단 작업 위험성 평가 회의를 시작할 건데,
예, 제가 이제 화장실 천정에 작업을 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뭐 사다리 기준은 다 작성을 잘 해주셨는데 저희 사업장에서는 어, 일단은 삼 점 오 미터 이상의 사다리는 원칙적으로 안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형 사다리 사용하시더라도 삼 점 오 미터 이하의 사다리만 좀 반입해서 공도고정문 밖으로 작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너무 놓칠 것도 많고 작성하기 너무 어렵다. 제이에스에이.
작업 내용을 입력하고 모듈 추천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재해 형태가 추천됩니다. 취급 화학물질을 입력하고 위험 요인 추천 버튼을 클릭하면 자동적으로 안전조치 사항이 추천됩니다. 최종적으로 두 데이터 값을 바탕으로 빈도, 강도를 산출하여 위험성을 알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 하니까 훨씬 쉽다. 다음부터 제이에스에이 에이아이 자주 사용해야 되겠는데?
제이에스에이는 작업 전 유해 위험 요소와 잠재적인 사고 발생 가능성을 파악하고 이를 제거하기 위한 대책을 수립하고 실행하는 과정으로 작업 안전관리를 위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에스케이케미칼에서는 제이에스에이가 작성 검토자 역량에 따른 수준 차이가 발생하고 동일 작업의 경우에도 작성 검토자에 따라 상이하게 작성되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에이아이 기반으로 문제점을 해결하자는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프로젝트를 추진하여 현재 개발 및 적용이 완료되어 에스케이케미칼과 협력사에서 안전한 작업을 위해 사용 중이며 피드백을 바탕으로 모델 고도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